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김태균 해설위원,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어차피 네 타자 중 한 타자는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스트라이크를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투수 박경완이 앉으면 든든하다. 최고의 포수 박경완 선수가 타석에 들어갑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저 선수의 저 투지 다른 선수들도 배워야 돼요.
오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투수 이번 공은
타석의 박종호 선수입니다. 살짝 비껴나는 공 볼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담장 너머로!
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 잘 쳤어요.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았고요.
멈춰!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여기서 삼진은 정말 아쉽네요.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 이천십칠 년 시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수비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
이 선수 오늘 배팅 타이밍 정말 잘 맞춰요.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이 타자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임팩트가 좋아요. 배트에 공을 정확히 맞춰버리니까 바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키움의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 사 년 연속 홈런왕을 기록했을 정도로 타고난 힘을 가지고 있고 메이저리그도 진출했었습니다.
아, 파울입니다. 바깥쪽 헛스윙입니다. 파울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저렇게 기다리면
타석의 박경완 선수입니다.
박경완이 앉으면 든든하다. 최고의 포수 박경완 선수가 타석에 들어.
쳤습니다. 삼 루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저런 플레이에 팬들이 야구장에 오는 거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전준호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고의 호타준조, 최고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이 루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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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석의 김하성 선수입니다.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최고의 파워 내야수 김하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밀어쳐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홈승부 홈으로 홈으로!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너무 큰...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파울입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자 방망이가 무거워요. 몸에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 정확도가 대단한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중계 플레이 일 루.
쳤습니다. 파울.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스윙할 타이밍인데 아쉬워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쳐야 할 때 쳐주네요. 감독이 든든하겠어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투수 결국 해고됐어요. 정명원 선수 선발 마무리 가리지 않고 대단한 활약을 펼친 선수죠.
쳤습니다. 공은 좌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삼루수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파울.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투수 결국 해고됐어요.
바깥쪽 낮은 코스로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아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됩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저 타자 이번 타석엔 뭔가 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이 루 일 루에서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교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됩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저 타자 이번 타석엔 뭔가 보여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타자가 무브먼트가 심한 공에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중견수 쪽 안타!
저거거든요. 공을 끝까지 보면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하하, 안타를 쳤습니다.
이 선수 오늘 배팅 타임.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